안녕하세요. 아이티조선 유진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바른의 한서희 변호사입니다.
예, 테크로우 오늘 뭐 몇 번째 시간인지도 저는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laughs>
우리 한 일 년 했나요? 일 년 넘게 한 것 같은데?
어, 벌써 한 일 년 된 것 같아요.
예, 구독과 조야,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자, 오늘은 테크로우 NFT.
네.
예, 이게 네, 뭐죠?
Non-fungible 토큰.
이게 한글로 갑자기 생각했는데 뭐 불가능, 아, 대체 불가능 화폐.
대체 불가 토큰.
이 NFT가 뭔지, 또 그리고 요거와 관련해서 법적인 문제는 좀 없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NFT가 요즘에 핫하게 된 게 이제 미술품 거래하고 뭐 음악, 예, 음원하고 뭐 이런 거 문제 이슈 관련해가지고 엮이면서 이제 커졌거든요.
저작권, 네, 네, 음원. 음, 음, 음.
근데 NFT가 좀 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데요.
그 NFT는 Non-fungible 토큰이라고 해서 대체 불가 토큰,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거고요.
음.
그 이알씨 칠이일을 기반으로 해서 발행된 어떤 블록체인 기반 기술의 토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일론 머스크의 부인인 그라임스가 NFT로 그림을 뭐 만들어서 경매에 붙여가지고 그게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출한 뭐 그런 사례가 있었잖아요.
예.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최근에는 또 사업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엔비에이 탑샷이라고 해가지고 뭐 엔비에이 농구 카드를 지금 NFT 형태로 발행해서 어, 그거를 이제 판매하고 있고, 뭐 그것도 뭐 되게 육백 이더, 이더리움에 판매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어서 이게 뭐 대체 자산처럼 간주가 되고 있어요.
음. 네. 음.
최근에 또 뭐 우리나라에서도 하나 있었잖아요. 그 금융위원장님의 그 발언을 NFT로 만들어서 막 판매하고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저 그거 몰랐네.
근데 그럴 때 이제 사실 법적 이슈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원본, 원본이 누구냐 뭐 이런 이슈 말씀하시는 거죠?
음. 네네네네. 왜 예를 들면 A라는 사람이 한 말을 NFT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판매를 했다 치면 A라는 사람이 왜 내가 한 말을 그걸 NFT로 만드냐라고 이제 자기의 어떤 프라이버시권이나 성명권, 초상권 이런 거 일종을 주장할 수 있죠.
음. 네. 아. 아, 또 그러네요. 음.
근데 NFT를 그럼 만든 사람은 이건 내 소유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거고.
음. 그게 약간 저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연예인 사진을 찍었는데 찍어서 제가 이거를 판매를 하면 막 이, 이거 팬덤들에서 그런 게 좀 많잖아요.
초상권과 음. 네네. 음.
그러면 이게 초상권이 문제냐 저작권이 문제냐 뭐 이런 문제들이 좀 있을 수 있고.
그쵸, 그쵸. 제일 많이 문제될 건 전 그거라고 보고, 또 그림 같은 경우는 원본이 만약에 있는데 원본을 NFT로 이제 뭐 다섯 개를 한정판으로 만들었다.
네.
그렇게 되면 그 다섯 개 원본이 있고 NFT 다섯 개가 있을 때 NFT가 원본에 대해서 그거를 이제 복제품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원본 저작자는 NFT에 대해서 저작권 침해라고 주장할 가능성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NFT를 저작하는 사람들은 원본에 대한 소유권이나 저작권을 먼저 사와서 저작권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던지 뭐, 예, 뭐 제이 차 저작물 어, 작성권을 양도를 받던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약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 그 미술품 가지고 뭐 토큰화 한다고 하면서 얘기 나온 적이 있었어요.
네네. 네네.
그런데 정확하진 않은데 그때 당시에 개념은 뭐였냐면 미술품이 하나가 있으면 이 미술품의 아이씨오 개념으로 해서 접근을 했었는데, 그거는 자, 미술품을 하나를 출품을 해놓으면 이거를 사람들이 소유권을 가지고 뭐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크라우드 펀딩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해서 뭐 저작권의 뭐 몇 퍼센트를 내가 이걸로 가지고 있고 그걸 증명하는 걸로 이제 블록체인 코인으로 하는 거고, 그러면서 뭐 주는 혜택이 그림은 미술관에 전시가 돼 있고 하루에 뭐 와서 볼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뭐 이렇게 그런 혜택들을 막 줬단 말이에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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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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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엔에프티랑은 좀 다른 개념이잖아요.
그때는 엔에프티로 발행된 게 아니었고요.
네.
그때는 이알씨 이십 토큰이었을 것 같고, 엔에프티는 이제 이거를 그 자체로 소유권 증명이 되는 어떤 문서와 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엔에프티는 그래서 하나의 그림 자체에 대해서 내가 그걸 소유권 증명할 수도 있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지분 증명 형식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식은 지금 법적인 이슈가 좀 있어서 어려운 상황이고요.
음. 음. 근데 엔에프티를 사실 지금 아, 좀 전에 말씀하셨는데 저작권 문제랑, 그러니까 뭐 사진 같은 경우는 디지털로 찍은, 요새는 디지털 작업을 하니까 디지털로 찍은 원판에다가 엔에프티를 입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이게 원본이다, 이거에 대한 지분을, 그러니까 소유권을 내가 증명한다 이건데, 근데 사실 디지털 작품은 이거를 쉽게 출력도 할 수 있고 copy and paste 해가지고 가질 수도 있잖아요.
증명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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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미술품은 내가 세-, 이걸 그림을 그린 거는 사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이고 이거를 원본으로 이제 보고서 이제 가지고 있는 건데, 그거를 디지털로 했을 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걸 원작자에 대한 저작권하고, 근데 어쨌든 이게 다툼이, 다툼이 되게 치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고 맞는 말씀인 것 같은데? 이제 원본을 만든 사람이 있고 이 원본에 대해서 엔에프티를 만든다고 한다는 건 원본은 아니지만 원본과 유사한 뭔가 이차적 저작물이 만든 거라고 봐야 되겠죠.
네.
예를 들면 우리가 소설을 썼는데 영화화 시키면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 계약을 체결하거든요.
음, 음. 네.
이차적 저작물 작성 이용 허락에 관한 계약을 체결하듯이 엔에프티도 엔에프티를 만들 수 있는 계약을 체결을 해서 저작권자로부터 그 권리를 양수받아야지 되겠죠.
음. 음. 음, 음, 양수를 받아야 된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는 해결하시면 되고, 어떤 경우는 원본을 그냥 소유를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원본을 사와서 그 원본에 대한 엔에프티를 만드는 거죠.
음. 음.
그건 이제 내 권리가 되니까요. 원본을 만든 사람과의 권리관계는 해소가 필요하다. 지금 일 차적으로는 그래서 이거는 약간 그 전에 가상자산 논의는 뭐 이거를 뭐 결제로 쓸 거냐, 주고받을 거냐, 아니면 뭐 자산으로 쓸 거냐 이런 얘기가 많았고, 그래서 뭐 특정금융정보법 문제가 많이 생겼다면 이거는 그것보다는 하나의 뭐 전자문서처럼 볼 수도 있고 하나의 그냥 작품 그 자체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의 문제는 오히려 저작권이나 이 전자문서로서의 효력을 어떻게 인정할 것이냐 이런 것에 대한 문제가 더 많이 법적으로는 생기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거는 지금 뭐 법이 새로 필요한 건 아니고 기존에 있던 법으로 충-, 처리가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럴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예, 뭐 전자문서법도 있는 거고, 근데 이건 전자적인 뭐 증명서라고 해, 말할 수 있는 거니까 또 저작권의 개념에서는 충분히 포섭이 가능한 부분이니까요.
음. 음. 음.
네.
뭐 그거 외에는 따로 NFT 관련해서 좀 아셔야 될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뭐 엔에프티를 이제 게임 아이템으로 이제 뭐 하시려는 분들도 있는데, 이럴 때는 이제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을 또 검토를 해야 된다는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요새 NFT 하면서 또 같이 나오는 게 메타버스거든요.
네네.
메타버스 안에서 뭐 이걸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몰라요. 그 <laughs> 근데 저는 그거는 결국 게임 아이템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메타버스 속에 있는 뭔가를 그러니까 엔에프티화해서 이제 이거를 사고 팔 수 있게 만들겠다는 개념일 것 같은데, 메타버스가 결국 게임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게임 세계 속에서 이제 내가 활동하고 뭐 이거를 이제 사고 팔고 하는 수단으로 하겠다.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타버스는 하나의 게임으로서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에 심의를 거-, 거쳐서 뭐 등급 분류를 받아야 되고, 등급 분류 받으면 뭐 그 다음에 거기서 아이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지 또 나오겠죠.
음. 세상이 디지털화 되면서 조금 공부를 정말 많이 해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좀, 예.
머리가 아프죠. 네. 아, 저는 사실 강제 공부를 많이 하죠.
음, 암호화폐가 뭔가 실생활에 쓰이기 위해서 다양한 용어들이 등장하고 뭐 엔에프티니 뭐 아이씨오니 뭐 에스티오, 예, 뭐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어떻게든 하려고 막 이렇게 요리조리 말을 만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요.
이제. 음, 음. 음, 네네네. 음, 음. 음, 음,
좀 약간 부정적인 시선이에요, 저는. 그러면서 이 엔에프티도 그런 측면에서 나온 게 아닌가.
음.
뭐 대세가 디지털로 가는 거에는 사실 이견은 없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과연 그게 이 엔에프티고 아이씨오고 암호화폐고 이거냐라고 물었을 때는 그거는 퀘스천. 예, 예.
음. 엔에프티는 전 좀 활용도는 있을 것 같아요.
음,
특히 NFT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적으로 거기에 이름을 뭐 이름이나 소유권 증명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근데 디지털화된 자산들이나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디지털 문서나 이런 것들은 사실 소유권 증명이 되게 어렵잖아요.
음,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뭔가 이렇게 원본 증명이나 이런 게 정말 필요하다면 그거는 엔에프티로 가능한 부분이니까, 아, 디지털 세계에서 뭔가 증명서, 증명이 필요한 부분은 뭐 블록체인으로 가능하겠구나.
음, 음.
그거를 보여주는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아, 오늘은 뭐 좀 간단하게 엔에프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NFT 관련해서 궁금하거나 뭐 법적으로 좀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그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빠르게 <laughs> 댓글 남겨드리도록, 예.
매, 매, 메일로 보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메일로 보내달라고 그러시네요.
이런 건, 예, 네.
메일 주소 여기 밑에 하나 찍어주세요.
네, 네, 네.
예. 메일로 보내주시면 다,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크로우, 어, 다음 주 아닌 다다음 주에 또 이 주 후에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